여러분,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볼 수 없는 것은 삶을 살아가는 내 생각, 내 고집의 틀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입니다 평생토록 쌓아왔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사고방식의 거대한 문들이 열려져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누리는 은혜가 오늘 우리 선창의 모든 가족들 안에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능력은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로 옮겨놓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어야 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나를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신앙의 빈 무덤을 뛰어넘어 예수님을 보는 자리로 나아가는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 안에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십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에 살아 끊임없이 역사하고 계십니다 닫혀져 있던 내 힘으로 열 수 없을 것 같은 큰 무덤 문이 열려진 것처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막고 있는 것들이 오늘 다 열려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